성하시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먼저 예배드리게 허락하여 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민족을 복내려 주시옵고 우상과 사신을 멸하여 주시옵고 이단과 사설 사이비 신천지를 멸하여 주시옵고 이슬람과 이슬람 난민을 막아주시옵시며 동성애 동성혼 차별화 금지법을 막아주셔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나라를 가득 덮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문재인 대통령과 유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두려워하여 바르게 정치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북한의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허락하여 주셔서 진실로 통일이 되어서 복음 통일 한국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워주시고 사랑하여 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조영기 원로 목사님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말씀 가지고 서실 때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청춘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이영훈 담임 목사님 당회장 사명 잘 감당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절대긍정 절대감사의 믿음으로 영의 살찐꼴을 성도님들의 먹이기에 부족함이 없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시화 환경운동본부를 복내려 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해지고 이웃도 거룩해지고 나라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운동, 복음운동, 환경운동, 문화운동을 잘 전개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시화가 되게 허락하여 주셨고 다시 성령으로 성령 충만한 성시화가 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300명 기도 용사를 채워지는 은혜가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성환 회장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성시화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성경 아버지 봉사하고 헌신하는 우리 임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봉사할 때 저들의 가정의 생활에 복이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형통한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주님의 축복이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마포 2대 교구장 우리 이상용 목사님을 보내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아멘으로 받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듣고 행하는 우리 성시화 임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 받는 축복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